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확률과 통계 오늘 그 세 번째 시간 통계단원 이천이십오 학년도 수능 예측 강의입니다. 자, 그러면은 실제로 문항이 어떻게 출제되었는가? 예, 통계단원의 세 문항이 출제되었습니다. 어, 골고루 출제됐죠. 주로 삼 점짜리 비중이 높게 출제되었습니다. 어, 먼저 제일 간단한 것으로 반드시 물어보는 통계단원의 첫 번째 삼 점은요, 이산확률 변수와 그 분포에 대한 기대값에 대한 문제입니다. 자, 네 개의 동전을 동시에 던져서 앞면이 나오는 동전의 개수를 확률 변수 x라 하자. 어, 그러면 x는 제로부터 사까지 다섯 가지가 나오겠네. 오, 앞면에 나오는 동전의 개수라고 그랬잖아. 어, 그때 확률 변수 y는 x가 제로 또는 일이면은 그대로 x라는 값을 갖고, 어, 그렇지 않으면은 이라고 하죠. 그럼 그 y라고 하는 것의 기대값이 어떻게 됩니까? 라고 물었죠. 자, 그럼 이거는 뭔가 하면 x의 확률 분포와 그에 따른 y의 확률 분포를 표로 만들어서 기대값의 뜻에 따라 계산하면 돼요. 표 만들어서 계산하면 돼요. 그 다음에 이번에 구평에서도 이산확률 변수 x가 <clears throat> 가지는 값이 영부터 사까지의 정수이고, 오, 아, 여기도 x가 가질 수 있는 값이 영에서 사까지잖아. 아, 그때 이와 같이 케이일 때의 확률이 케이 플러스 이일 때 확률과 같다. 이런 성질을 만족하더라. 그 제곱의 기대값이 육분의 삼십오이다. 그러면 영에서 확률이 어떻게 되니? 라고 물었네요. 그럼 영에서 확률 P라고 놓고 역시 이것도 이산확률 분포표를 만들어 기대값의 뜻에 따라 그냥 계산해서 확인해 주면 됩니다. 자, 그러면 관련된 기본 내용이 뭔가? 바로 이거. 반드시 삼 점짜리로 물어본다 그랬어요. 이산확률 변수의 기대값 또는 평균은 어떻게 하는가? 확률 변수 x의 확률 분포를 이와 같이 표로 만들어라. 표로 만들어라. 어, 그런 다음 바로 기대값의 뜻에 따라 곱하고 곱해서 다 더하면 돼요. 제곱의 기대값이라면 제곱해서 곱하고 제곱해서 곱하면 돼요. 예, 여기에 이 정의에 따라 그대로 계산하면 되, 하면 되기 때문에 제가 보이지 않아도 되겠죠. 자, 그 다음에 또 반드시 물어보는 삼 점 또는 사 점짜리 문제가 정규분포에서의 확률 계산 문제입니다. 뭐라고? 정규분포에서 확률 계산이요. 자, 그래서 지난해 구평 이십육 번을 읽어봤더니 어느 고등학교의 수학시험에 응시한 수험생의 시험 성적은 평균이 육십팔 점, 표준 편차가 십 점인 정규 분포를 따른다. 아, 바로 이런 뜻이네. 나 정규 분포를 따르는 거야. 평균이 얼마? 육십팔이야. 표준 편차 시그마 얼마? 예, 십 점이야.
자, 그런데 이 수학시험에 응시한 수업, 수험생 중 임의로 선택한 수험생 한 명의 시험 점수가 오십오 점 이상이고 칠십팔 점 이하 이렇게 되는 확률을 구하시오라고 했으니까 이미 어떻게 하는지 알았죠? 표준 정규분포로 고쳐서 표를 이용해서 구하면 됩니다. 오, 그냥 이렇게만 바로 하면 되네. 오, 그런데 지난해는 삼십 번 문제로 주어진 게 있네. 양수 t에 대해서 확률 변수 x가 정규분포 n 일 티 제곱 앞 평균은 일이고 표준 편차는 t가 되는 정규분포를 따른다는 게, 나 일이 평균이고 이와 같이 돼. 어, 시그마는 양수 t, 표준 편차는 t야. 어, 그런데 x가 오 티 이하가 될 확률이 이분의 일 이상이라고 했기 때문에 오 티 이하라고 하면은 일보다 크거나 같게 주어지겠네. 아, 그러면 t 값이 오분의 일 이상이에요. 그렇게 되는 모든 양수 t에 대해서 내가 최대가 되도록 하는 k 값을 구하시오 라고 했습니다. 아, 그래요? 그러면 도대체 이거 어떡하죠? x가 뭐예요? 정규분포요. x가 뭐예요? 정규분포요. 정규분포에서 확률은 어떻게 하는데 이렇게 표준 정규분포로 고쳐서 합니다. 아, 그러면 나를 z에 대한 것으로 어디부터 어디까지인지 이것으로 이렇게 찾아내면 되겠네. 내가 최대가 되도록 해야 되니까 되도록이면 넓게 해주고요. 그리고 되도록이면 내가 어떻게 가운데, 가운데 오도록 해주면 됩니다. 아, 정규분포 곡선의 성질을 이용하는 문제였네요. 그러면 정리해드릴 기본 내용이 뭔가? 바로 이겁니다. 바로 이네요. 정규분포 곡선의 성질입니다. 왜? 정규분포의 경우는 이 곡선 그려서 하는 거, 이산확률 변수는 어떻게? 표고 만들어서 하는 거. 어, 그 곡선과 x축 사이의 넓이는 일이다. 에이에서 비까지 확률은 이 그림에서 에이에서 비까지 확률이라면 그림이 좀 흐릿하죠. 정규분포 곡선은 이렇게 있는데 에이에서 비까지 확률이라고 하면 바로 이 영역의 넓이다. 그 다음에 이 정규분포 곡선은 x equal m에 관하여 대칭이다. m이 뭔가 평균입니다. 그리고 종 모양입니다. x축을 점근선으로 합니다. x equal m에서 최대값을 갖습니다. 그리고 시그마가 일정할 때, 시그마는 표준 편차입니다. 시그마가 일정할 때는 그 곡선의 모양은요, m의 위치에 따라 좌우로 평행 이동만 시키면 됩니다. 예, 모양이 같습니다. 합동입니다. 위치만 다르고 모양은 같아요.
그 다음에 M이 일정하고 시그마가 달라지면요. 어, 시그마는 표준 편차입니다. 표준 편차가 작다는 것은 평균 가까이 몰려 있다는 것이니까 시그마가 작아지면은 위로 뾰족하게 올라갑니다. 시그마가 커지면은 옆으로 이렇게 퍼지게 되어 있습니다. 아, 이것만 잘 기억하면 돼. 정규분포 곡선은 어떤 성질을 가지고 있다? 평균을 중심으로 좌우 대칭인 종 모양이다. 그럼 평균 가까이 올수록 확률, 이거 확률 밀도라고 그래요. 값이 커져요. 그 다음에 이건 뭐예요? 시그마가 일자고 쌤쌤 다 같으면요, 위치만 달라진다. 대칭축의 위치만 달라져요. 어, 평균이 같을 때는요, 시그마가 작을수록 위로 올라가고요, 시그마가 클수록 옆으로 퍼지게 되어 있습니다. 예, 이렇게 정규분포 곡선의 기본 성질만 잘 이용하면 됩니다. 그러면 내가 최대인 경우를 물었으니까 되도록이면 어떻게? 요 구간은 길게 넓게 해야 되고, 그리고 되도록이면 이 안쪽에 이, 이 값이요, 평균 가까이, 평균 가까이 올 수 있는 경우를 찾아주면 됩니다. 자, 그러면 이제 여러분이 이런 것을 머릿속에 놓고 전혀 모르는 백지 상태에서 풀이를 해보십시오. 그러면 아주 쉽게 접근할 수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또 이번에 구평에서 조금 특색이 있는 문제가 하나 있었어요. 어, 그전에는 평가원 시험에서 거의 물어보지 않았던 것이 출제된 것이 있습니다. 이항분포에 대한 이 문제입니다. 자, 그러면은 작년 구평에서 이항분포에 대한 것이 있었는가? 있었어요. 그냥 이십삼 점짜리, 이 점짜리요. 확률변수 X가 이항분포 B 삼십오분의 일을 따를 때 기대값, 예, 그럼 이항분포의 기대값은 N 곱하기 P 바로 되죠. 근데 이번에는 이십구 번 문제로 사 점짜리 문항으로 출제된 것이 다음 같은 거. 수직선 위의 원점에 점 A가 있다. 한 개의 주사위를 사용하여 다음 같은 시행, 아, 주사위 던지는 시행은 독립시행입니다. 독립시행의 확률은 이항분포의 확률 질량함수와 같기 때문에 주사위 던졌다, 동전 던졌다라고 하면 이항분포와 관련이 있습니다. 주사위를 한 번 던져 나오는 눈의 수가 사 이하이면, 아, 사 이하이면, 음? 사 이하라면 뭐죠? 일, 이, 삼, 사니까 그 확률 삼분의 일입니다. 삼분의 이예요. 어, 그러면 양의 방향으로 일만큼, 양의 방향으로 일만큼 이동을 하고요. 오 이상이면은, 즉 삼분의 일이라는 확률이면은 음의 방향으로 일만큼 이동한다. 아, 점 A가. 아. 자, 이 시행 만 육천이백 번. 엄청나게 많은 시행을 했네요. 만 육천이백 번입니다.
어, 그렇게 해서 이동된 점 A의 위치가 점 A의 위치, 점 A의 위치를 X라고 한다면은 그놈의 위치가 오천칠백 이하, 어, 이하일 확률, 어, 죄송합니다. 오천칠백 이하일 확률이에요. 어, 이렇게 될 확률을 구하시오. 예. 그 표준 정규분포표를 이용해서 구하래. 아, 그걸 K라고 했을 때 천 곱하기 K가 어떻게 되니? 라고 물었어요. 오, 다시요, 선생님. 주사위를 던져서 나온 결과에 따라 어, 수직선의 오른쪽 또는 왼쪽으로 한 칸씩 움직이고 있습니다. 그런 시행을 이만큼 했어요. 오, 처음에 원점에 있었어요. 그 점의 위치가 이렇게 될 확률을 구하라고 했어요. 그럼 관련된 기본 내용이 뭡니까? 예, 이항분포에 다음 같은 내용이 있었죠. 어, 확률 변수 X가 이항분포 엠피를 따라간다고 하면은 X가 R이 될 확률은 N combination R 피알승 Q의 엔 마이너스 알승입니다. 독립시행의 확률과 같습니다. 어, 그리고 기대값은 엔피 시그마 제곱, 분산은 엠피큐입니다. 자, 이것은 확률과 통계 고등학생은 증명을 안 합니다. 예를 들어서 하면 되고요. 대학에서 확률 통계를 전공하게 되면 증명할 거예요. 예, 이건 그냥 예를 들어서 보이면 되고 실제로 이렇게 이항분포에서 평균과 분산을 물어보면 간단한 이 점짜리 문제로 그냥 나옵니다. 출제될 가능성이요? 절반 이상이에요. 자, 중요한 건 이거예요. 이항분포와 정규분포의 관계입니다. 사 점짜리로 나옵니다. X가 이항분포 비엠피, 예, 이렇게 된다면 n이 충분히 크면, 앞서 문제는 n의 값이 이렇게 만 육천이 넘었으니 엄청나게 커요. 그렇게 되면은 이 이항분포는 정규분포, 평균, 분산 이렇게 되는 정규분포에 근사한데, 아, n이 충분히 크면은 정규분포에 근사한다. 이것을 이용하여 n이 충분히 클 때 이항분포에서의 확률은 정규분포의 확률로 근사값으로 대신 구하면 된다라고 했는데 그와 관련되는 기본 내용이 이거예요. 자, 이를테면은 이항분포 n 삼분의 일에 어, 확률 질량 함수를 n이 십일 때에 이런 기초 내용이 먼저 필요해. 십일 대 그려보면은 이런 식으로 나옵니다. n이 이십일 대 확률 질량, 일일이 손으로 그릴 필요는 없어요. 컴퓨터로 그린 거 이렇게 돼요. 그래서 n이, n이 충분히 크게 해서 오십 정도 되었다고 했더니 확률 질량 함수가 이런 식의 분포를 이루는데 정규분포 곡선에 거의 근사했죠.
그래서 이항분포는 n을 충분히 크게 하면은 정규분포에 가까이 가기 때문에 이항분포에서 어떤 확률을 구하시오 라고 하면은 마치 정규분포로 보고 표준 정규분포로 고쳐서 확률을 구해주면 됩니다. 자, 원리는 무슨 뜻인가 알아들었지요, 그죠? 예. 아, 그러면 그게 맞게, 그게 맞게 x라는 걸 찾아내는데 x가 어떤 이항분포인지를 찾아내고요. 충분히 크기 때문에 나는 정규분포로 고쳐서, 정규분포로 고쳐서 나는 다시 또 표준 정규분포로 고쳐서 확률을 구해주면 된다. 예, 이 내용을 정리하면 돼요. 왜 그렇게 되니? 라고 하면은, 아, 이항분포의 어, 분포 곡선을 확률치 그림을 그려보면요, n을 충분히 크게 하면 이렇게 된다는 것을 눈으로 확인할 수 있었기 때문에 그렇게 되는 알려진 사실을 이용합니다. 예, 이렇게 기억해 두시면 돼요. 자, 올해 사 점짜리로 예상합니다. 이항분포와 정규분포 사이의 관계를 물어보는 이항분포에서 확률을 정규분포로 바꿔서 확률을 대신 구하는 문제 사 점짜리로 예상해 보겠습니다. 자, 그 다음은 또요, 사 점짜리로 또 나오는 거. 어, 어려운 건 아닌데 기본 원리를 잘 알아야 할 수 있는 표본평균이라고 하는 분포에 대한 문제, 표본평균에 대한 문제도 사 점짜리로 단골로 출제되는 문항 중에 하나입니다. 자, 지난해 구평 이십팔 번이었습니다. 읽어볼까요? 주머니 A에는 숫자 일, 이, 삼이 하나씩 적혀있는 세 개의 공이 들어있고, 아, A 주머니에는 일, 이, 삼이라는 것이 있어요. 일, 이, 삼이라는 공이 들어있는 공이 들어있고, B 주머니에는 일, 이, 삼, 사가 있어요. B 주머니에는 일, 이, 삼, 사라는 번호가 적힌, 어, 숫자가 적힌 공이 있습니다. 두 주머니 A와 B, A, B에서 한 개, A, B와 주사위 하나, 주사위 하나를 이용해 다음 같은 시행을 한다. 어, 주사위를 한 번 던져 나오는 눈의 수가 삼의 배수이면, 삼의 배수면 삼하고 육분이기 때문에 그렇게 될 확률은 삼분의 일입니다. 그땐 A에서 두 개의 공을 동시에 꺼냅니다. A에서 두 개의 공을 동시에 꺼내고요. 그 다음에 나오는 눈의 수가 삼의 배수가 아니면은, 삼의 배수가 아니면은 삼분의 이라는 확률로. 그때는 B 주머니에서 두 개의 공을 꺼냅니다. 두 개의 공을 동시에 꺼냈으니까 같은 것이 나오진 않았겠죠. 이때 꺼낸 두 개의 공에 적힌 수의 차를 기록하는 차, 각각에 나온 수의 차를 기록합니다.
어, 그리고 꼭 공을 꺼낸 주머니에서, 어, 공을 꺼낸 주머니에 이 두 개 다시 돌려넣는다. 아, 그러면 몇 번씩 반복 시행하더라도 처음 상태로 되돌아갔기 때문에 독립 시행이네. 이 시행을 두 번 반복하여 기록된 두 수의 평균을 확률 변수 x바라고 하자. 표본 평균의 기호를 썼죠. 그때 그 x바라고 하는 값이 이가 되는 확률을 구하시오 라고 했습니다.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되는가 하면요. 선생님, 이렇게 해서 차를 기록한 것을 확률 변수 x라고 하면요. x에 대한 이 모집단이에요. 어, 차이가 제로인 경우는 서로 다른 것이니까 차이가 제로인 경우는 없어요. 일인 경우, 이인 경우, 제일 큰 경우는 삼인 경우. 그래. 그 각각의 확률 분포를 완성해서 나를 구합니다. 예를 들면은 차이가 삼이라면 일, 사 뽑히는 거 하나뿐이기 때문에 삼분의 이라는 확률로 B주머니가 택해지고, 그리고 일과 사가 나와야 돼. 그 확률이 또 있겠죠. 예, 그러면 확률이, 그리고 각각 확률이 구해져요. 그럼 그 중에서 내가 이가 되는 것이니까는 내가 일, 삼이었거나 일 더하기 삼이었거나 이 더하기 이였거나 삼 더하기 일이에요. 그럼 각각 그렇게 될 확률을 구해서 확률을 구해서 계산해 주면 돼요. 자, 모집단이고 이 모집단에서 크기가 이인 확률, 뭐 표본 평균이에요. 표본 평균이라는 뜻을 올바로 알고 있는가를 물어보는 개념 문제입니다. 오, 그래요? 자, 문제는 또 길게 주어져 있죠. 반드시 다시 한번 읽어보고 확인해야 됩니다. 자, 그래서 필요한 내용을 정리하면 다음과 같습니다. 모집단 X와 표본 평균 X바, 크기가 N인 표본 엑스 원, 엑스 투, 엑스엔에 대하여 샘플의 개수입니다. 그럼 그것을 다 더해서 개수로 나눠주는 것을 표본 평균이라고 부르고 X바로 나타낸다. 그런데 이 표본 평균 X바는 표본 샘플에 따라서 그 값이 달라질 수 있는 변수이고, 그런 값이 되는 확률을 구할 수 있기 때문에 확률 변수입니다. 표본 평균은 확률 변수예요. 그럼 확률 변수면은 확률을 물어보거나 평균을 물어보거나 분산을 물어볼 수 있죠. 그래서 모 평균이 M이고 모 표준 편차가 시그마이고, 크기가 N인 표본에 대하여 표본 평균 X바의 평균, 분산, 표준 편차는 이와 같이 된다는 것이 알려져 있습니다. 아, 그럼 이 표본 평균 X바에서 확률은 어떻게 구하는데, 여기서 확률을 구할 때는요, 모집단의 분포를 먼저 구하세요. 모집단이 어떻게 되는 걸 구한 다음에 거기에 따라서 표본 평균의 정의에 따라 이 값이 그렇게 되는 경우 표본을 다 찾아내면 돼요.
표본이 어떻게 되는가? 이 표본을 다 찾아내서 거기에 각각 확률이 대응되기 때문에 그렇게 되는 확률을 구해서 다 더하면 됩니다. 제가 길고 장황하게 설명했죠. 어, 제 이 파일 안에 스크랩 강의 파일에도 이 표본 평균에 대한 내용은 이렇게 간략하게 정리되어 있지는 않습니다. 길게 두 페이지 정도를 할애해서 내가 정리를 해놨을 거예요. 왜? 강력하게 예상하고 그리고 그 원리만 알면 되는데 이걸 몰라서 대부분의 학생들이 이거 어떻게 돼요? 라고 해서 공부를 안 하고 원리를 안 익히고 포기하는 것 중에 하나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표본 평균 X바 확률 변수의 분포에 대한 문제가 또 출제된 것이 있습니다. 어, 이건 구평 이십육 번인데요. 어, 이게 상황에 따라서는 사 점으로 줄 수도 있고 삼 점으로 줄 수도 있는데 사 점에 가까운 삼 점입니다. 자, 뭔가 읽어볼게요. 정규분포를 따르는 모집단. 아, 우리는 주로 모집단이 정규분포 따르는 것을 주로 물어봅니다. 어, 앞서는 아니, 아니, 그럴 수도 있고요. 크기가 구인 표본을, 어, 표본의 크기가 아홉 개면 구이면요, 그렇게 크진 않아요. 어, 여기서 임의 추출한 표본 평균 X바. 정규분포 X바가 이 정규분포를 따르는 모집단에서 어, 크기가 사, 이것도 크기가 별로 안 거기서 그, 그 표본 평균은 Y바라 하죠. 아, 두 개의 모집단이 있고 두 개의 표본 평균이 있습니다. 아, 그때 X바가 십이 이하가 될 확률, Y바가 팔 이상이 될 확률이 일이다. 그러면 M의 값이 어떻게 됩니까? 라고 물었습니다. 아, 이 M의 값을 물어봤네요. 그럼 선생님 이건 뭘 알아야 되죠? 모집단의 분포가 정규분포일 때 표본 평균이라는 확률 변수는 도대체 어떤 분포를 이루는가? 그 분포를 알아야만이 그 분포에서 확률을 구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필요한 내용은 바로 이거예요. 표본 평균 X바의 분포. 사 점으로 저는 매기고 싶은데 삼 점이라고 주어져 있었어요. 저는 사 점이라고 봅니다. 모집단이 정규분포를 따르면 정규분포를 따른다고 했잖아. 그러면 표본 평균 X바도 이와 같은 정규분포 표준 편차만 달라져요. 오히려 작아져요. 따른다. 예, 이것도 알려져 있기 때문에 그냥 머릿속에 집어넣으면 돼요. 그리고 모집단이 정규분포가 아니어도, 그런데 걱정하지 마세요. 수능에서는 대부분 모집단이 정규분포인 경우만 물어봅니다. 정규분포가 아닐 때도 표본의 크기가 충분히 크면 X바는 근사적으로 정규분포를 따른다는 것이 알려져 있기 때문에 이 문제는 정규분포를 이용해서 문제를 풀어주시면 됩니다. 오, 그런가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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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어, 그럼 도대체 어떻게 하면 되죠? 예, x바라고 하는 것이 정규분포를 이룹니다. 예, 여기서 왔기 때문에 이걸 이용해서 x바의 정규분포 평균 m 이렇게 되겠죠. 그러면 십이 이하가 되고, 그리고 표준 편차는요, 시그마 제곱이 n분의 육의 제곱이기 때문에 얼마인지 알 수 있을 거예요. 그놈이 십 이하, 십이가 어디 있는지 모릅니다. 십이가 여기 있다고 합시다. 십이 이하가 될 요 확률과 그 다음에 y바라는 분포가 있는데 평균이 육이에요. 그리고 표준 편차는요, 어, 요놈을 크기가 사인 것으로 했기 때문에 시그마 제곱은 사분의 이의 제곱이에요. 그놈의 값이 팔 이상이 될 확률이 여기 있을 거예요. 더하면 일이라고 했기 때문에 나 모두 다 정규분포이기 때문에 요놈의 표준화된 Z값과 그 다음에 요놈의 표준화된 Z값이 같으면 됩니다. 아, 그러면은, 그러면은 뭔지 알았죠? 그러면 M값이 얼마인지 바로 구해질 거. 아, 이 내용만 알면은 계산이 그렇게 많이 없네. 아, 그래서 삼 점이에요. 근데 여기에 변수가 좀 더 많이 들어가 있다면 사 점짜리로도 바뀌어서 출제될 수 있기 때문에 역시 표본 평균 엑스바의 분포에 대한 문제로 강력하게 출제 예상합니다. 자, 그 다음에 또 하나는요. 어, 의외로 이 통계 쪽에 비중이 높습니다. 어, 이거는 뭐 그 기본적 공식만 알면 되기 때문에 삼 점짜리로 제가 예상하는 거예요. 예. 어, 이십칠 번이나 이십육 번입니다. 자, 정규분포 엔, 엠, 오의 제곱을 따르는 모집단에서 크기가 사십구인 표본을 임의로 추출하여, 추출하여 얻은 표본 평균이 X바. 여기서 말하는 표본 평균 small x바는 확률 변수가 아니라 여기 여기 한 표본의 표본 평균의 값이에요. 그 확률 변수의 한 원소요. 모평균 M에 대한 신뢰도 구십오 퍼센트의 신뢰 구간이 이와 같더라. 그럼 도대체 X바가 뭐냐라고 물었어요. 어, 예, 모평균의 추정, 신뢰도와 신뢰 구간에 대한 것이네요. 이거는 뭐 간단합니다. 공식만 알고 있으면 돼요. 모평균의 추정, 신뢰도와 신뢰 구간. 신뢰도 구십오 퍼센트로 모평균 M을 추정한 신뢰 구간은 요놈 이상, 요놈 이하이기 때문에 X바라는 값이 있네요. 그리고 N의 값 사십구네요. 시그마요? 오라고 되어 있네요. 그냥 갖다 놓으면 돼요. <laughs> 갖다 놔서 내가 A이고 내가 오분의 육 에이라고 그래서 그 부등식 풀기만 하면 됩니다. 아, 그래. 특히 요 가운데 중점의 값이 x바네. 그래. 이걸 둘 더한 값이 이 x바가 되도록 해서 풀기만 하면 돼요. 오. 야, 선생님 그렇게 어렵진 않네. 예, 예, 예.
할 수 있겠나요? 예, 내가 풀이 안 해줘도 되겠죠. 예, 삼 점짜리 비교적 약한 신뢰도 신뢰와 모평균의 추정에 대한 것이었습니다. 자, 이렇게 선택 과목 확률 통계를 문제풀이 위주가 아니라 어떤 문제가 출제되는가 쭉 살펴봤죠. 전체적으로 다 봤나요? 뭐가 출제됩니까? 사 점짜리로 단원별로 하나씩 얘기하면 경우의 수에서는 중복 조합에 대한 문제, 확률 단원에서는 독립시행과 조건부 확률에 대한 문제, 그 다음에 통계 단원에서 오우 상당히 많은데 어, 제가 예상하면 통계 단원에서는요 어, 표본 평균 엑스바의 분포에 대한 문제로 예상해 보겠습니다. 자, 수능 좋은 점수 얻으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